울산에서 더욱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외국인 주민의 외국인 주민에 의한 외국인 주민을 위한 슬기로운 울산 생활. 오늘은 의료와 육아에 대한 세 가지 팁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방문한 곳은 보건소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첫 번째 팁 바로 보건소인데요. 이곳에서는 각종 검진과 검사를 저렴하게 또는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와, 방이 진짜 많아요. 1층에는 민원 업무 접수와 재증명 발급을 하는 민원실과 홍역, B형 간염, 수두 등 국가 필수 예방접종을 무료로 진행하는 예방접종실, 결핵 검진 등을 진행하는 방사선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자보건실도 있는데요. 이곳을 뭐 하는 곳인가요? 안녕하세요. 모자보건실을 뭐 하는 곳이에요?
예비부부와 산모를 위한 곳입니다. 임신 계획을 갖고 있는 예비 부모에게는 기본 건강검진을 제공하고요. 예비 엄마에게는 기형아 출산 예방을 위한 엽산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 전부 다 공짜예요?
그럼요. 그리고 임신 중이시라면 모성검사, 통합기형검사, 철분제 제공, 빈혈검사 등을, 그리고 출산 후에는 모유수유 클리닉과 산후 우울증 관리, 그리고 영유아의 국가 필수 예방접종까지 모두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 알았더라면 저도 와볼 걸 그랬어요. 2층에는 정신질환자 사회복귀를 지원하는 정신건강복지센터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해당 구군에 거주하는 주민을 위한 건강검진, 금연 프로그램, 전염병 관리, 건강증진을 위한 건강강좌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울산에는 각 구마다 총 5개의 보건소가 있는데요. 각 보건소마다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 평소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겠죠.
자, 의리와 육아에 대한 두 번째 팁, 바로 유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이 영유아의 놀이동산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곳은 울산광역시의 육아 지원을 위한 거점기관으로 지역사회 맞춤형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네. 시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1층에는 1,000원의 장난감을 대여해주는 장난감 도서관이 있고요. 무료로 도서 대여가 가능한 그림책 도서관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성인책도 있기 때문에 엄마들도 같이 책을 보고 빌릴 수 있습니다. 또 놀이체험실이 있는데 이곳은 각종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쉽게 말해 문화센터와 같은 곳이군요.
네, 그렇죠. 혹시 태희 씨는 육아하시면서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는데 아이와 함께 갈 수 없었을 때, 그럴 땐 어떻게 하셨어요?
네. 그럴 때 정말 힘들어요. 이제 어떻게 주변에 부탁하고 가거나 볼일 보는 걸 포기하기도 했었어요.
그렇죠. 그럴 땐 이제 육아종합지원센터로 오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기가 6개월 이상 36개월 미만인 경우 병원을 간다든지 은행을 간다든지 여러 다른 이유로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시간 단위로 임시 보육을 맡길 수 있습니다. 이 이용료 역시 시간당 1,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수유실이 있고요. 2층에는 검사실, 언어치료실, 놀이치료실 등이 있습니다. 3층에는 상담실과 대강당, 휴게실이 있습니다.
유아종합지원센터는 회원가입을 한 후에 사용 가능한데요. 회원가입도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울산 시민이면서 초등학교 취학 전에 자녀가 있으면 개인 회원 가입이 가능한데요. 이때 10,000원의 가입비가 있고요. 신분증과 3개월 이내 발급받은 주민등록등본을 준비해 방문하면 가입이 된다고 하는군요. 울산에는 총 5곳의 유아종합지원센터가 있는데요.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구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센터를 방문하셔서 이용하시면 좋겠네요. 마지막 꿀팁! 보통은 몸이 안 좋을 때 찾는 곳은 바로 병원이죠. 그런데 병원비가 부담돼 병원 가는 것을 고민한 적이 있다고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병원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네, 한국에서는 전 국민 모두가 건강보험에 가입하여 매월 보험료를 납부하고 있고요. 이렇게 국민들이 납부한 보험료로 병원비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중증 질환 등 큰 병으로 병원을 이용해도 저렴한 비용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저희 외국인 주민들도 가입 가능하나요?
6개월 이상 체류한 외국인 재외국민은 건강보험에 당연 가입이 됩니다.
그럼 따로 서류 제출하지 않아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건강보험은요, 2019년 7월부터 당연 가입을 시행해 외국인, 재외국인이 직접 신고하지 않아도 한국에 6개월 체류한 날 자동 가입됩니다. 단, 체류 자격이 결혼이민자, 유학, 비정문 취업, 영주권자인 경우 입국일로부터 가입이 되고요. 당연 가입이 되면 외국인 등록 주소지로 안내문과 건강보험증 고지서를 발송해 준다고 합니다. 혹시나 우편물을 못 받거나 깜빡해서 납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보험료를 미납하면 불이익을 받게 되는데요. 우선 병원 이용 시 건강보험 혜택이 제한되고 비자 연장 등 각종 체류 허가가 제한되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또 4대 보험 등의 보험료 납부나 기타 민원사항이 있어 국민건강보험을 방문해야 한다면 거주지 관할 지사를 방문하면 됩니다. 울산에는 남부지사, 중부지사, 울주지사, 동부지사 등 총 4개의 지사가 있답니다. 슬기로운 울산 생활 14년차 선배로서, 14년차 엄마로서 의료과 유아에 대한 세 가지 꿀팁은 전해드렸는데요. 외국인 분들 울산에 사시면서 혹시 더 또 궁금한 점은 있으신가요?
The Rising City, 울산.